네, 이렇게 특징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 정리해드렸고요. 이어서 갖고 계신 종목에 대한 고민 바로 해결해드리도록 할게요. 스피드 종목캐치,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 이한동 연구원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신한금융투자 S캐치 홈페이지에 올라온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보니까요. 오늘은 코스맥스가 눈에 띄네요. 매수 단가는 53,700원, 비중은 20% 들고 계시다고 합니다. 한 달 정도 보유했다라고 하는데요. 우선 신한금융투자에서는 해 반짝 띄었습니다. 당분간은 더 들고 나가자라는 의견인데요. 이한동 연구원 의견은 어떤지 여쭤보도록 할게요. 연구원님, 이 종목 고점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종목 현 시점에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가요?
네, 일단 코스맥스는 너무나도 유명한 화장품 원료 재개발 업체인데요.
네.
저는 일단 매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맥스의 가장 큰 이슈는 아무래도 오하이오, 그러니까 미국의 오하이오주에 있는 로레알 공장 인수 계약을 체결한 사실입니다. 기존 글로벌 생산 능력 30% 이르는 규모로서 투자 비용은 한 150억 원 가량에 이르는 그런 비용이고요. 상당히 큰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이런 사실, 기업의 장기적으로 참 호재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더 글로벌화되고 좀 더 커져나가는 그런 일환으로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주가의 단기적 흐름상은 좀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호재지만 단기적으로 투자 자금이 오히려 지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투자 갖고 계시기엔 계속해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나중 이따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여태까지 코스맥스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동안에 올랐던 것들 기관이 쭉 차익 실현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라서 지금 한번 나와도 전혀 이상할 거 없는 타이밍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가능성이 있고요. 현재 주가는 2013년 대비 한 PER가 29배 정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valuation 부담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로레알 미국 공장 시장에서는 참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단기적인 주가 흐름상으로서는 오히려 살짝 부담이다. 그래서 좀 빠져나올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차트를 보면서 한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코스맥스를 한번 쳐봐서요. 한번 보시면 코스맥스 최근에 이렇게 쭉 계속해서 좋은 흐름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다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최근에 쭉 빠져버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거래량까지 이렇게 실린 모습이고요. 이런 것들은 순간 낙폭과대가 아닌 진실되게 빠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60일선이 이렇게 금요일 날 깨져버렸어요. 그리고 다음 지지선은 121선인데 이것도 지금 하방으로 계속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개인들은 이렇게 사주고 있는 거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사실 외국인이 이렇게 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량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오히려 기관들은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57,000원대부터 계속해서 팔고 있는 주체가 기관이구나, 큰 기관이 계속 팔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신이나 그 보험, 연기금 쪽에서도 연속으로 10일 이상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수급상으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매도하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심리적으로 쉽지는 아니시겠지만 그 매도할 때 이리저리 망설이는 것이 아니라 단칼에 한번 딱 잘라주시는 것이 주식 매매 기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 목표가는 53,000원 제시해드리고요. 손절가는 46,200원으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스맥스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분간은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평가였던 것 같아요. 매도 의견이 나왔고요. 목표가는 53,000원, 손절매가는 46,200원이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신한금융투자 S캐치 홈페이지에 올라온 종목 오늘은 코스맥스였습니다. 의견이 조금 엇갈렸던 것 같은데요. 관련 내용은 어디서든 신한금융투자 S캐치 혹은 이기는 투자전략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